안녕하세요. 프리미엄 퍼스널 케어 브랜드 보타랩 모델 김태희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보타랩은 사용하면 할수록 머리 뿌리부터 힘이 탱탱하게 생기는 느낌이 들어서 정말 좋았고요. 헤어와 두피도 피부만큼 소중하잖아요. 네. 저는 보타랩이 거품이 굉장히 쫀쫀하고 풍성한 편이어서 샴푸하고 나면 마치 전문적인 헤어 케어를 받은 느낌이 들었고요. 샴푸만 해도 머릿결이 충분히 부드러웠고 또 신경 쓰지 않고 대충 말려도 살아나는 볼륨감에 굉장히 놀랐어요. 네, 제가 머리가 좀 건조한 편이었는데 윤기는 정말 빛이 날 정도로 많이 좋아졌고요. 보타랩 쓰면서 매일 감탄하고 있어요. 특별한 곳에서 개발한 원료로 만들어서 그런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보타랩 사용해보시면 아마 느끼실 거예요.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여러분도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원하시던 제품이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샴푸는 가족 모두가 다 같이 사용하다 보니까 성분을 꼼꼼하게 따져볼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런 저한테 보타랩은 정말 딱 맞는 제품이었어요. 순한 자연유래 성분과 그리고 특허받은 데저티콜라가 들어가 있어서 온 가족이 건강하게 쓸 수 있어요. 두피 고민부터 머릿결, 헤어 고민까지 좀 더 전문적이고 확실한 케어를 원하신다면 보타랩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아마 다른 건 못 쓰실 거예요.